혈관을 망치는 대표적 두 가지 질환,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을 꼽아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돌연사의 위험을 가지고 오는 고혈압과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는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삼 대 질환이자 성인병인데요. 문제는 우리나라 고혈압 환자 중 콜레스테롤로 인한 이상지질혈증을 동시에 앓고 있는 사람이 약 칠십이 퍼센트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이 분야의 전문가 세브란스병원 심장내과 홍그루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심장내과에 근무하고 있는 홍그루입니다.
네, 교수님. 그런데 우리나라 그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유병률이 점점 증가한다, 계속 증가한다 이런 내용들이 좀 보이는데요. 실제로 진단받으신 분들 얼마나 많은지 궁금합니다.
쉽게 말하면 고혈압은 이십 대 이십 퍼센트, 삼십 대 삼십 퍼센트, 육십 대 육십 퍼센트, 팔십 대 팔십 퍼센트 나이별로 꾸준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상 지질혈증은 한, 어, 전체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각각의 병은 어차피 고혈압과 고지혈증은 나이가 들면 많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건데요.
음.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환자들이 점점 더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음.
고혈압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상지질혈증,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 이런 경우를 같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중복 질환자분들이 이렇게 많다고 하니까 이 두 질환이 정말 연관이 깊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 혈관 건강에 더욱 더 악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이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같이 있게 되면 그 위험한 이유가 바로 이 각각도 굉장히 동맥경화를 많이 일으키지만 두 가지가 같이 있게 되면 더 많이 일으킨다는 것이죠.
음. 아. 음.
아니, 예를 들-, 들어보면 저희들이 수도 파이프를 오래 쓰게 되면 안쪽에 이물질이 쌓이게 되는데, 고혈압이 있게 되면 혈관 내에 있는 내피세포에 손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음. 음.
이런 내피 손상이 생긴 혈관에는 혈액 내에 있는 잉여의 찌꺼기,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계속해서 쌓이게 되는 것이죠.
아. 네. 음.
이렇게 쌓이게 된다면 결국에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돼서 동맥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동맥경화가 일어나게 되고요.
음. 음. 음.
이런 경우는 주로 우리 뇌졸중과 협심증, 심근경색증 같은 혈관계 합병증을 초래하게 됩니다. 또 흔히들 말씀하시기에 우리 막힌 뭐 수도 파이프는 뚫, 뚫으면 뚫을 수가 있죠. 하지만 혈관이 좁아지게 되고 노폐물이 쌓이게 되면 이거 뚫을 수는 없습니다. 일단 생긴 것은 없앨 수가 없고요.
아.
예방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치료라고 할 수가 있는데, 결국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함께 있는 분들은 이런 노폐물이 쌓이고 합병증이 생기는 게 훨씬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진행하지 않도록 초기 단계부터 고혈압과 고지혈증을 철저히 잘 관리하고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아, 네. 그 혈관 질환이 한 번 생기면 돌이킬 수 없다고 하니까요. 잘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고혈압, 이상지질 혈증으로 진단을 받았다라고 하면 어떻게 치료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병은 만성질환입니다. 나을 수 있는 병이 아니고 평생 관리하면서 합병증을 예방하는 어, 질환이기 때문에 일단 진단을 받게 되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수치를 잘 유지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요법이 더 중요합니다. 약물 치료를 하면서도 어, 생활개선요법, 어, 운동을 하고 저염식을 하고 동물성 지방의 섭취를 줄이고요. 고콜레스테롤 혈증, 고지혈증 있는 환자들은 우리 스타틴이란 지질 강하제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약을 먹고 있으면 다 치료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겠죠.
네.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열 명이 약을 드시면 오십 퍼센트, 다섯 명만 일정한 농도로 잘 유지가 되고 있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실제로 우리가 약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어, 조절이 안 되는 분도 있고요.
음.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압도 어, 고혈압 약을 드시고 있지만 실제로 조절되는 비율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게 지금 현재 우리가 고혈압과 고지혈증의 치료에 큰 이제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집에 부모님이나 또 연세 많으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 약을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드십니다.
음. 아.
허리 아프시고 뭐 전립선에다가 또 당뇨약에다가 뭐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데 이 약의 개수가 많다 보니까 중요한 약들을 빼먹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보면 한국인의 노인 환자 중에서 복약 지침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에 달하고요. 그 이유 중에 제일 많은 경우가 바로 깜빡 잊는 경우입니다. 잊어버리고 내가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다가 못 먹는 경우가 한 팔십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최근 고혈압, 이상지질혈증의 그런 개량 신약으로 복합제, 합쳐진 약제들이 많이 나오는 거군요.
네, 제가 이십 년 전에 이제 병원에서 처방할 때하고 비교해서 지금 가장 달라진 점은 복합제입니다. 이제 두 가지 약제 또는 세 가지, 심지어는 네 가지 약제를 이렇게 합쳐서 나오는 약제들인데요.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지만 최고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면 복합제를 이용하게 되면 다섯 개를 먹던 사람이 두 개 또는 뭐 한 개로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환자들의 어떤 순응도를 높이고 부작용의 발생 빈도 이런 것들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 여러 가지 연구센터에서 이런 고혈압, 고지혈증 약제들의 복합제들이 많은 임상시험 중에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미 허가된 단일제들을 서로 조합하는 것도 임상시험을 진행한다는 말씀이신 거죠?
당연하죠. 각각의 약제들은 어, 허가가 나 있더라도 이 약제를 이 섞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에요. 그냥 이렇게 두 개를 그냥 붙여놓았다고 해서 똑같은 효과를 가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모든 약제들은 체내에 들어가서 흡수되고 용출되는 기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제제로 적절히 만들어서 똑같은 효과를 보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우리 임상시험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식약처에서는 이런 복합제를 만들더라도 복합제 임상시험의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이 병용투여에 대한 약동학적 약물 상호작용 복합제에 대한 이 생체 이용률이라든지 이런 뭐 여러 가지 단일제 대비해서 복합제가 얼마나 용량을 보이고 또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반드시 검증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똑같은 허가받은 단일제라도 이 합쳐졌을 때 복합제도 반드시 안전성이나 유효성이나 비교자료 등을 반드시 제출해야 되고요.
음.
이런 임상시험을 통해서 개발되고 있는 우리나라의 많은 복합제는 충분한 임상시험을 통해서 통과가 되어야지만이 실제로 환자분들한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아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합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기술이 필요하고 까다로운 검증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까다롭게 개발되고 있는 복합제, 실제로 순응도를 높여서 치료 효과를 높이는 것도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어, 당연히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 고혈압 약제의 경우에 각각의 개별 약제를 병용하는 것보다 이 복합제를 복용 시에 환자가 약을 잘 먹는 복약 순응도가 삼십육 퍼센트 정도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복약 순응도를 개선했을 때 고혈압 환자가 뇌졸중이나 뇌경색 같은 여러 가지 문제로 사망 위험도 이십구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다는 것이죠.
음. 아, 네네.
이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실제로 고혈압 약 중에서 에이알비나 고지혈증 약인 스타틴 두 개 합쳤을 때, 또 고혈압 약인 에이알비나 우리 씨씨비 두 개를 합친 경우, 또 여기에다 고지혈증 약을 합친 경우, 또 여기 뭐 여러 가지 우리 에지티마이브나 고지혈증 약제를 추가한다거나 이뇨제 같은 것을 추가한 삼 종, 사 종 복합제도 임상에서 많이 처방되고 있다는 것이죠.
아.
이런 것들이 실제로 환자의 어떤 치료 효과도 개선할 뿐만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생존율도 올리고 여러 가지 합병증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고요.
아.
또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약을 복합제로 드시게 되면 평생을 약을 드신다고 생각하면 만성질환의 의약품의 경우에 이 환자분이 부담하는 약값은 또 훨씬 더 줄어들 수 있고요.
음. 음. 아.
또 건강보험 재정도 보시면 이 한 개의 각각의 약을 처방하는 것보다 복합제 한 알이 가격이 훨씬 더 내려가기 때문에, 어, 건강보험 재정 절감에도 훨씬 더 도움을, 어, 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해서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치료제에 대한 이야기 좀 자세히 나누어 봤는데요. 복합제가 이렇게나 많은 이점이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지금도 개량 신약을 위한 임상시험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임상시험 관련 정보를 또 얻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네, 임상시험이라고 해서 우리가 뭐 실험을 통해서 이 환, 이 약의 어떤 안정성을 검증한 이런 게 아니고요. 복합제 임상시험이라는 것은 이 단일 제제로 사용했을 때와 이 복합제를 사용했을 때 어떤 것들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단순하게 우리가 검증해 보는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음.
우리나라에 이런 임상시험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상시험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포털도 있고요.
음.
또 임상시험 참여 포털을 이용하시면 앞으로 임상시험도 참여를 할 수가 있고 참여 의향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임상시험에 대해서 혹시 제안을 받으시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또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면 이런 식약처나 임상시험 포털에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주셨는데요. 한국 임상시험 참여 포털을 이용하시면 임상시험을 검색하실 수도 있고 참여의향서 작성을 통해서 관련 임상시험 정보를 제공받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굉장히 이제 신약을 만드는 분야라든지 이런 복합제 시장에서 상당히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제 개발에, 개발에 있어서 많은 이런 임상시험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임상시험 참여 포털에서 자세한 내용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